포대기를 사용하면 아이 다리가 O자로 휜다. 이런 속설이 있긴 있어요.
음.
근데 O자로 과연 휠까요, 아닐까요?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쉬어요.
휜다.
저도 지금 딱 이렇게 곧게 돼 있는데 저희 할머니가 저를 포대기에 업어서 키우셨는데 업을 때도 심지어
네. 네. 응.
일자로? 어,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모아가지고 당신은
모아서.
어.
저희 엄마도 저희 엄마도 그렇게 업었어요.
얼마나 힘드신데도 이렇게 키우셨어요.
밑으로 쑥 안 빠지나 봐요, 애기가.
어우, 그랬다고.
<laughs> 어, 네.
그래서 바르게 됐다.
그렇다. 네.
어.
만약에 포대기에 그 엎는다고 해서 그 다리가 O자가 되는 거면 한국 사람들 중에 오십 퍼센트 이상, 뭐 칠십, 팔십 퍼센트가 다 O자
다?
다 웃자죠.
다리일 텐데 그렇지 않잖아요.
네. 네.
다들 신경 써서 뭐 관계자님처럼 일자로 엎지는 않으셨을 거예요. <laughs> 근데 다 멀쩡한 사람들이 많은 거 보니까.
음. 어, 일자로 없는 건 진짜 상상만 해도 웃기네요.
어, 그래.
그렇죠.
다른 원인이 있을 거다.
<laughs> 네.
선생님 어떻습니까?
어.
정답은 X입니다. 아, 우리가 업는다고 해도 그 애들 뼈가 어, 물렁뼈가 아니에요.
할머니 괜히, 괜히 키웠었네.
그러니까.
철사가 아니란 말이죠. 우리나라 사람들이 서양인들에 비해서 이제 오자가 많고 어, 이런 거는 사실 그보다는 좌식 생활에 더 원인이 있다고 봐요.
아.
어, 그런 자세에서 이제 가장 안 좋은 자세가 이런 자세죠. 이렇게 다리를 옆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앉는 거.
옆으로?
어, 어, 어.
어, 양쪽을 이렇게 해서.
그거 되게 많이 했는데. 저도, 예.
예, 이거, 어, 이걸 이제 의학적으로는 tripod position이라 그러는데 이 자세가 가장 이제 이 관절을 변형을 초래하는 그런 자세라고 하죠.
네, 네.
그래서 사실은 서양인들이 다리가 길고 이렇게 곧은 이유가 입식 생활, 의자를 사용하는 거죠. 식탁에 앉아서 밥을 먹고 거실에도 의자에 앉아 있고 공부를 할 때도 의자에 앉아서 이렇게 공부를 하는 이 생활이 어, 다리를 오히려 더 어, 곧게 만들어준다고 봅니다.
어.